10배짜리 잭팟 터진 미래에셋 근황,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상장 소식에 4천억 원을 베팅했던 미래에셋이 웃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은 2022년부터 총 3차례에 걸쳐 스페이스X 지분을 사모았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는 약 187조 원이었는데 현재의 기업 가치는 약 2200조 원으로 최소 10배의 투자 이익을 얻게 된다는 전망입니다. 이 딜을 주도한 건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의 조카인 토마스 박입니다. 그는 스페이스X 투자 기회를 잡으려고 당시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X에도 과감하게 3,500억을 투자하며 머스크의 두터운 신뢰를 쌓았고 결국 스페이스X 지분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참고로 스페이스X가 내년 상장에 성공해 2200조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게 된다면 사우디 아람코를 제치고 역대 최대 규모의 IPO가 된다고 하네요. 게다가 미래에셋증권의 자회사인 미래에셋벤처가 이를 선반영하여 이틀간 주가가 2배로 오르기도 했죠. 물론 최근 분석에 따르면 실제 수혜를 얻는 건 미래에셋벤처가 아닌 모회사인 미래에셋증권이라고 하지만 이미 국내 증권사 브랜드 평판 1위를 달리고 있는 미래에셋증권의 입지는 앞으로 더 단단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구독을 누르셔서 늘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